저희 조코피TV는 100년 이상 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NBA official partner 윌슨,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T9 필름, 고객의 차도 내 차처럼 꼼꼼하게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훅스하입에서 global rating으로 All NBA 팀을 뽑았네요. 예, 그래서 이 global rating이 뭔지를 제가 살펴보니까, 자, 일반적으로 뭐 저희가 그 선수의 능력을 평가하는 그런 기록들 있죠. 뭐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 스틸, 뭐 블락. 자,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팀의 성과와 또 그 선수가 팀에 미친 영향을 고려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뭐 특정 시즌이나 그 다음에 또 무대, 뭐 정규 시즌이나 play-in 토너먼트나 플레이오프나, 자, 이런 무대에서 결장한 경기 수도 고려를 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팀을 위해서 얼마나 활약을 했느냐, 그 다음에 또 이런 기복들도 또 계산을 하고 굉장히 좀 복잡한 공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1차 stat, 2차 stat, 그 다음에 이 선수가 팀에 미친 영향, 그 다음에 뭐 출전 시간, 출전 경기, 또 그 다음에 결장했던 그 시점에 상대 팀의 뭐 스케줄 강도, 자, 이런 부분들을 다 고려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global rating으로 All NBA 팀을 짜봤다고 하는데요. 자, 이 팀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훅스하입이 뽑은 다음 시즌 All NBA first team 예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일단 이 rating 자체는 니콜라 요키치가 가장 높습니다. 네, 그리고 앤서니 데이비스, 야니스 아데토쿤보, 루카 돈치치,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여태껏 나왔던 이 All NBA 팀의 선정 횟수 자체를 놓고 보면 야니스가 제일 많았는데, 우선은 훅스하입이 매긴 건 뭐 이렇습니다. 예, 가드 2명, 뭐 포워드 2명, 그 다음에 big man 1명. 자, 이런 식으로 뽑았다고 하는데, 이렇게 5명이 구성이 된다면 뭐 NBA에서 한 8연패 하지 않을까요? 예, 굉장히 포지션 밸런스도 좋고, 예, 그리고 국가별 분배도 환상적입니다. 캐나다, 그 다음에 슬로베니아, 그리스, 미국, 세르비아. 자, 이 5명이 훅스하입이 매긴 global rating All NBA first team입니다. 자, 그리고 second team은 제일런 브런슨, 앤서니 에드워즈, 제이슨 테이텀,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 도만타스 사보니스입니다. 우선 제일런 브런슨과 앤서니 에드워즈는 아직까지 All NBA 팀에 선정된 적은 없고요. 제이슨 테이텀은 3년 연속 first team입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무려 19번이고, 사보니스는 좀 이런 All NBA 팀이나 좀 개인 수상 부분에서 저는 굉장히 좀 과소평가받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훅스하입이 매긴 global rating에서는 당당히 All NBA second team. 네, 그리고 이대로라면 뭐 충분히 사보니스의 다음 시즌 All NBA 팀 입성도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뭐 선수별로 이렇게 기록을 보면 제일런 브런슨이 놀랍게도 6위고요. 테이텀, 그리고 사보니스, 앤트맨, 르브론 순이네요. 자, 그리고 훅스하입이 매긴 All NBA third 팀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애런 팍스, 그리고 데빈 부커, 케빈 듀란트, 더마 드로잔, 제럿 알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상하는 그 All NBA third 팀의 역사와는 좀 다르죠. 제럿 알렌 같은 선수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알렌은 뭐 물론 아주 기량이 좋은 선수긴 하지만 이 All NBA 팀에 뽑힐 만큼은 아니잖아요. 자, 하지만 이 선수가 강팀을 상대로 얼마나 잘했고, 그리고 얼마나 적은 경기를 빠졌고, 또 뭐 보이지 않는 그런 기록들까지 전부 다 수치화했기 때문에 제럿 알렌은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뭐 이 5명으로 사실 정규 시즌을 고려한다고 해도 충분히 60승은 가능하죠. 또 데빈 부커와 케빈 듀란트는 같은 팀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디애런 팍스와 더마 드로잔은 이번 시즌 처음으로 또 새크라멘토에서 호흡을 맞추게 됩니다. 자, 그리고 훅스하입은 All NBA first 팀도 네 번째 팀도 선정을 했는데요. 결국에는 뭐 순위긴 합니다만 백코트는 데미안 릴라드와 타이리스 맥시, 그리고 포워드는 카와이 레너드와 자이언 윌리엄슨. 자이언 윌리엄슨이 일단 지난 시즌에는 건강을 유지했었잖아요. 카와이 레너드도 플레이오프 때 두 경기 출전하고 아웃되긴 했지만 또 정규 시즌은 70경기 가까이 뛰었었습니다. 여기에 루디 고베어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 5명도 굉장히 뭐 매력은 있네요. 백코트 릴라드와 또 맥시, 그리고 포워드의 뭐 레너드와 또 빅 맨인 고베어는 뭐 리그 최고의 수비수고, 또 자이언 윌리엄스는 사실 어떤 선수와 페어링을 해도 굉장히 잘 맞는 그런 선수긴 한데, 하지만 4번과 5번이 3점이 없다는 부분, 이게 또 이 네 번째 팀의 약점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팀에 스테픈 커리가 들어가 있네요. 네, 스테픈 커리는 이 글로벌 rating으로 21위였고요. 자, 그리고 타이리스 할리버튼과 함께 백코트를 이루게 됩니다. 파울로 반케로가 정말 NBA 경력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이 글로벌 rating에서도 top 20 안에 들었네요. 자, 그리고 파스칼 시아캄, 쳇 홈그렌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목록을 보시면 사실 뭐 쳇 홈그렌 같은 경우에는 루키 시즌 기록이 뭐 엄청나게 뛰어나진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수비에서 내보이는 그런 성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섯 번째 팀의 이름을 또 올렸고요. 이 파울로 반케로나 파스칼 시아캄은 득점도 잘하지만 뭐 리바운드 능력도 훌륭하고 또 수비에서 드러나는 수치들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할리버튼은 기본적으로 20, 10이 가능한 선수고, 뭐 스테픈 커리는 수비에 대한 약점이 있지만 여전히 높은 효율로 25점 이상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다섯 번째 팀에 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이 글로벌 rating이 뭐 굉장히 복잡합니다. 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을 때 무언가 확 와닿지 않을 수도 있었지만 훅스하입이 자체적으로 매긴 그런 기준이라고 합니다. 1차 스탯과 2차 스탯, 그리고 이 선수가 팀에 미친 영향, 이 선수가 결장했을 때 상대 팀의 전력에 대한 강도, 자, 이런 부분들을 합친 수치라고 하고요. 이렇게 해서 총 5개 팀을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려봤습니다.
저는 뭐 항상 시즌이 끝날 때 어떤 선수가 MVP를 받을까라기보다는, 왜냐하면 딱 한 명이니까, 저는 어떤 선수가 올 NBA 팀이나 혹은 올 수비팀에 뽑힐까, 이게 항상 궁금하더라고요. 이제 다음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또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지켜보시면 또 NBA가 더욱더 재밌고 풍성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